한 캐릭인가?
지금 도핑하죠?
네.
영매 아까 뿌렸어요.
아, 리튼, 리튼님 왜 내 거 보고 있으시지?
제 것도 켜져 있어요. <laughs>
사 스택이에요. 준비들 하시고.
네.
네.
슬슬 올리고.
오 스택. 십 초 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가시죠.
일. 출발.
화이팅.
화이팅.
빨리.
팅.
파이팅.
음. 뭐야, 나 왜 블러형 화면.
아직이야.
오세요. 삼십구 초.
그거 제네시스.
빠질게요. 빠져야 돼요.
제니시, 네네.
제네시스 안 쓰셔도 돼요.
왜 이렇게
아, 네.
뭐, 못 넣었는데 이번에 너무.
잘 나왔네.
어, 뭔데?
왼쪽, 왜, 와요. 검색, 검색.
와요, 와요.
장벽, 장벽.
오른쪽에 막, 왼쪽 가지.
찍어요, 찍어요. 아닌가? 찍는 거 보시면 있는데? 아닌가?
리셋, 리셋.
아, 확인.
찍는 건 위에 올라.
아.
누가 콧바람이 지리는데?
네, 이거 버튼 끼시는 것도 괜찮아요.
네, 번개.
필요할 거 다 하고.
아이고.
음, 그럴까?
해도 저 혹시 얼마 남으셨어요, 목살님? 장벽?
이 분? 일 분 플러스?
일 분.
방금 바꿨어요.
네. 그러면 이 패 들어가서 드릴까요?
진짜 떨어져요?
상황을 한번 보죠.
번개 끝나고 들어가요.
네.
오케이.
뭐 있었는데?
이거 이 분 극딜 할 거야? 어떻게?
그냥 수 있지 않을까?
이 분 극딜 하자고 해요.
이 분 극딜 하자고 하시네요.
아, 근데 이거, 아, 그냥, 그냥 이 분 아끼고, 이 분 아끼고, 평딜로만 고.
네, 이 분. 리- 아. 평딜로만요?
평딜로만 하자고 하자.
네, 평딜로만 넘기자고 하시네요.
그럼 이 패 들어가서 바로 극딜.
번개.
번개.
이거 이, 삼 패 들어가도 바로 극딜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끝나고 가요. 감자.
네, 감사하긴.
이제 곧 끝나요. 가시죠.
들어와요.
가죠.
흰거 걸었어요.
던졌어요, 던졌어요. 흰 게, 흰 거 걸림.
검정, 검정 던졌어요.
나이스. 살짝 가운데 쪽에 썼어야 되는데.
살짝 가, 네.
Heal, heal, heal.
이거 오른쪽으로 와서 좀 치시죠.
네, 잠깐만요.
Heal 잘 누르시고.
네.
이거 검은색 해저, 검은색 해저.
검은색 패고 있어. 끝났어.
나이스.
피해야 돼.
나이스. 프레이 이십칠 초.
권능 보고 극딜 그러면.
이거 권능 보고 가시죠.
권능 보고.
극딜.
오케이, 오케이.
오십칠 분
권능 안 봐도 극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저
뭐야, 왜 이래.
프레이 십 초, 프레이 십 초.
네, 프레이
이거 예, 돌면 쓰자, 돌면.
네.
일 분 남았으니까.
네. 그러면 올, 올릴 준비할게요.
오케이. 네.
프레이, 아, fountain 깔아놨어요, 저기.
오케이.
올랐어요. 올릴게요. 아래 조심, 아래.
네, 웨퍼 지금 쓰는 거 아주 좋아요. 그렇게 하고, 그리고 웨퍼비 끝나면은 힐만 적절히 누르면
버드는 네. 아래 조심. Dispel 썼어요?
이제 버드, 버드, 버드.
나이스.
파멸 나왔어요.
Good. Meteor 올 거고.
Meteor 다들 생각하셔야 돼요. Meteor 떨어져요.
오고요.
어우, 씨.
네, 나이스.
힐 한번 드렸고.
뭐든 꼈어야 되는데.
아래 조심.
물론 이 길라잡이
중앙에 모이면 해도 한번.
해도 한번 드렸어요, 지금.
나이스.
Good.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하고 fountain.
네, 끝나고 fountain 바로 깔아둘게요.
그리고 이거 그냥 갈아 끼지 마세요. 네.
Fountain 지금 오른 네, 깔아놨어요.
아직 힐이 안 돼.
이번에 좀 잘 깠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아래 조심.
음.
블로님 인피 뽑히셨어요.
오케이.
이거 삼 분 극딜이니까 엠버링크 도시면 한 번 더 쓰셔도
아래 조심, 아래. Meteor 떨어져요.
자,
감자까지.
컷.
아이고, 위험한데? 이거?
힐 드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쓸컴배 쓰셨고, 나이스.
권능 십 초 전.
십 초 권능 십 초 전 확인. 네. 아래 조심.
권능 되면
네.
중앙.
가운데.
네.
힐 드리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극딜은 한 사십 초 정도인데.
프레이 삼십오 초 남았어요.
바로 사선 올 거예요. 감자가 먼저 올 수도 있어요.
네.
이런 거 fountain
Fountain 깔아놨어요. 지금 fountain 깔아놨어요.
이거 평딜 평딜로 넘기는 게 맞나?
뭐야, 나만 저, 저렇게 보인 거야?
저도 저렇게 보였어. 뭐 말하는지 알아. 눈 떴고 감자 떨어지고.
네.
감자 다음 사선.
아래 조심. Meteor 떨어져요.
밑에 와요.
아이고, 아, 나 잘못했다.
실 썼어요.
물론 의지 없으세요. 조심하셔야 돼요.
하나 길어요.
눈 곧 터져요. 조심.
아래 조심.
사슬 피합시다.
사선 준비요.
녹, 녹 썼어. 네, 풀렸어.
디스펠.
네, dispel 썼어요.
Heal heal.
Heal 드렸어요.
권능 오 초.
아래 조심.
어, 권능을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평딜로 넘기고.
네, 평딜로.
평딜로 넘어가고 바로
네, 저, 저 프레이 돌았어요 다. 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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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끝나고 넘기면
부장님 그냥 이거 burden 쓰고 Meteor 피하고 갈게요.
이거-
그거.
감자.
어, 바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이거 왼쪽 끝에 있으면 안 맞아요, 감자.
네.
네, 인피 누르세요 일단.
아, 네네, 잠시만요. 이거 fountain 안 깔게요.
가지고 바로 들어갑시다.
네. Fountain 아끼는
네.
뭐 넘기라? 넘겨 넘겨.
넘길 수
힐 드렸어요.
넘어갈 때 업을 딱
넘어가요.
네.
녹색 조심.
나이스.
넘어갈 때 업을 딱 눌러주시고.
업을. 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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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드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힐 드렸어요.
처음으로 플렉하다.
심이 나가긴 했는데 괜찮아요.
오케이, 시간 불러주세요.
일단 힐 채우는 게 맞는 것 같죠, 부장님?
오십이, 오십이 이상.
이거 fountain 깔게요.
오이, 오삼.
잠깐만요.
뭐야?
오이 오 삼.
Fountain 깔고 저 이거 프레이 돌았어요.
페이지만. 나이스.
올릴게요.
왜 맞은 거야?
극딜이에요, 극딜.
아이고.
올렸어요.
칼린이 그거 마우스를
아이고, 포지션 끄트머리 해주세요. 이거는.
마우스를 빼지 마시고 마우스
쓰는
아.
클릭만 하세요. 그래야 빨라요.
네네.
설치할 때.
사선 옵니다.
계속 들어와요.
처음에 돌아.
조금 밀려요.
이제 잡아야 돼.
사선 왔어요.
제가 잡아요.
네.
어, 완전 잘 껐다.
아이고.
하나 길어요.
저 의지 없어.
네, 의지 없어.
어,
힐 드렸어요. 오케이. 오른쪽 큰 발판.
오른쪽 큰 발판. 권능 십 초 전.
이럴 때 그냥 실 한번 써줘.
오른쪽 큰 발판에서 해결할게요. 지금부터 주세요.
무적기. 힐 드렸어요.
왔습니다.
이거 무적기다, 무적기.
어? 이게 맞아?
저 fountain 깔게요.
네, fountain 깔고 해독 한번 해주시고.
해도 혹시 다 풀리셨나요, 지금?
사선 왔어요? 사선.
오케이.
일단 말 없으니까 한번 드릴게요.
이거 집중해서 피하시고.
아.
해도, 해도장 오 분.
아,
오 분 확인. 네.
일격.
이아일님
오, 이게 맞, 이게 맞네.
발차기, 발차기.
나는 안, 안, 지금 안 돼.
잠깐만.
아,
아이고. 아이고,
Dispel 썼어요?
안 보여. 렉 걸려서.
전에 왼쪽까지는 챙기지 마요.
네, 확인이요.
사선 옵니다.
제가 잡아요.
네.
사선 오고 권능 때문에 빼야 될 수도 있거든요, Kali님은.
네.
권능 오 초 뒤부터 볼게요. 왼쪽으로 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선 지나갔으니까 슬로우 걸고 왼쪽으로.
아, 맞아.
빼줘, 빼줘.
왼쪽 큰 발판.
네, 권능 이제 옵니다. 오 초 안에 와요.
피하고. 좋아요. <clears throat> 갈아 껴요.
위로.
잡아줄래, 내가. 어우,
감자, 감자, 감자.
어우.
아, 아까 전에 바로
원수 한번 굴리고 기죠, 인기.
제발.
힐 되시나?
안 뜨면.
힐 한 번만?
힐, 잠깐만. 힐 드렸어요.
와요.
사선 왔어요.
받았어요, 받았어요.
Fountain 잠깐만 깔게요.
하나 길어요. 하나 길어, 하나 길어, 하나 길어.
아직 알았어요, 아직 알았어요. 힐, 아이고, 잠깐만요. 힐 드렸어요. 한 번 더 힐 드리고.
창조 빠지.
네.
아, 맞다. 리트님 이거 저희 목소리 다른 분들 못 들어서
떨어져요.
얘기해 주시면
Meteor 떨어져요.
네, 사선 옵니다.
오른쪽 큰 발판.
다른 분들 저희 마이크 다 끄셔가지고.
네네네. 지금부터 십 초 안에 권능 옵니다. 권능 생각하세요. 오른쪽 큰 발판에서 권능 해결할게요.
저 창조요, 잠깐만요.
이거 못 잡습니다.
오른쪽 큰 발판. 저 프레이 돌았어요. 어떻게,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이거 다. 이거 지금.
사선 십 초 안에 오거든요. 사선 보고 나서 딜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위치 더 들어오면 안 돼요.
네, 지금 위치 유지하고.
프레이, 프레이, 아, fountain 깔게요, fountain.
떨어져요. 사선 떨어졌습니다.
다음님 잡을 수 있나?
아.
네, 지금 극딜.
네.
안 돼, 괜찮아.
극딜할 시간 많아요.
어, 안 가르쳤네. 잠깐만. 어이구.
어, 올리면서 갈게요. 올리면서.
네, 올리면 갈게요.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올렸고.
갈아 껴요.
딜 하시고요.
시드 링 끄시고.
아, 시딩 안 썼구나. 네.
미들.
미들.
큰 발판. 이제 사선 옵니다. 지금부터 십 초 안에 권능 와요.
네.
네, 텔 한번 쓰시고요.
무시 썼어, 그냥.
위로 일반 점프, 점프.
오, 예.
어, 뭐야, 왜 죽었어?
왼쪽에 큰 거 하나.
밀격 당해서.
왼쪽으로 뺄게요. 검마 라인 왼쪽으로 뺄게요.
네.
다들 부활하시고 검마 라인 왼쪽으로 빼세요.
중앙 살아나야 돼.
Kali님 이럴 때
예, 말씀하세요, 고자님.
다음에는 fountain 깔고 빼시는 게 좋아요.
들어갈게요.
지금 슬로우 걸고 들어갑시다.
아, 네네.
이제 사선 와요.
저 fountain 깔게요, fountain.
가서 바로 fountain. 네.
혹시 해도 빠지신 분?
저항 이 분.
예, 이 분 확인.
사선 많이 밀렸네.
저 해도 좀 주세요.
공공에서 사선 왔고.
힐, 드, 어, 힐이 안 들어가. 잠깐만요. 어, 언제 그 발판? 아, 이거 잠깐만요.
아, 맞았어.
아, 아, 물론
아, 존나 아프네.
아이고.
아, 이틀을 왜 썼지? 아이고, 무섭.
괜찮, 괜찮.
아이고.
천천히 나올게. 아, 이거 나 어그로가 나왔구나. 이 차라리 이게 더 나은데?
네, 좋아요. 안 들리겠구나.
<clears throat> 곧 사선 옵니다.
어. 나올게요.
검마 라인 유지. 라인 유지 좋고요.
Meteor 떨어져요?
지금부터 권능.
어, 언제 큰 발판 있어요?
권능 오 초 안에 와요. 오른쪽 큰 발판에서 권능도 해결할게요.
응, 올라왔어.
그래, 일 분 넘게 남았어요.
권능 한번 보고 극딜.
네.
아.
오, 음.
힐 좀요.
잠깐만요. 힐 드렸어요. 오케이. Fountain 깔았어요.
선생님, 저기 저쪽 정도는 들어갈 때 파괴 저 저거 보면서 가야 돼요. 파괴 천사.
아, 들어갈 때. 네네.
와이씨 좋고. 이제 곧 사선 옵니다.
네.
사선 왔고요.
여기 둘 다 있다. 둘 다 있어요.
팁을
<laughs>
네.
잡아요.
<laughs> 확인이요. 음.
오케이. 아끼는 거 좋고요.
왼쪽에 발판 작은 거 두 개 있고요.
저 창, 창조여 좀 천천히 갈게요.
오른쪽 큰 발판 있나요?
없어요.
창조여서.
없어요.
없어요.
권능 먼저 오고 나서 사선 와요. 권능 오 초 뒤부터 봅시다.
힐 드렸어요. 오케이.
왼쪽 발판 써야 돼요. 작은 발판이라도 써야 돼요. 왼쪽으로 빠지세요. 지금부터 권능 와요.
빼요. 나이스.
아, 이거 무적기 하면 안 되는데. 좆됐다, 제발.
아, 왼 발판.
오른쪽 큰 발, 아, 왼쪽 큰 발판, 왼쪽.
위로. 왼쪽 큰 발판 좋고요.
감, 감자, 감자. 저 창, 저 창조여서 좀
내려가.
네.
바로 오른쪽으로 빼셔야 돼요.
천천히 들어갈게요.
바로 사선 옵니다. 사선 왔어요.
극딜이에요.
오, 잠깐만요. 저 창, 창조여가지고 좀 천천히 들어갈게요.
아!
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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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의지 썼는데 왜 죽어?
천천히 천천히.
와, 짜증나네.
아, 뭐야.
아이고,
아이고.
두 개
아이고, 늦었네.
피리가
한꺼번에 까였어.
저 극딜 해요, 말아요?
힐이 없어가지고.
저,
올려요, 올려요.
극딜 타임이에요. 극딜 하셔야 돼요. 극딜 올리세요. 슬로우 거시고. 블루님 인피 없어도 극딜기 다 쓰세요.
아, 제발.
어, 써버렸는데?
힐 드렸어요. 오케이.
곧 사선 떨어집니다. 사선 떨어졌고요.
이거 집 들어가야 되겠다.
슬로우, 슬로우.
세컨 백. 위에, 위에.
오른쪽 큰 발판, 오른쪽 큰 발판.
네.
아우.
<clears throat> 슬로우 걸렸고 지금부터 사선 십 초 안에 옵니다.
아, 맞았네.
슬로우만 걸고 오른쪽
안 돼.
무적기, 무적기.
큰 발판에서 사선 위로 점프 잘 하시고요.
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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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오야, 씨.
사선 생각하시고.
네.
감자 와요.
갈아 끼시는 게 좋을 듯.
<clears throat> 감자 끝나고 나서 사선 옵니다.
Fountain.
아.
피관리.
응? 맞아 이거?
사선 왔고요.
Fountain 잠깐만요. Fountain 갈게요.
사선 오고 있어요.
저 Fountain. Fountain 깔아놨어요.
두 마리. 의지 잘 썼고.
에스에스 아!
십 초 정도 여유 있어요 지금.
오른쪽 큰 발판.
사선 권능 타이밍 겹쳐서 뭐가 먼저 올지 잘 몰라요. 아마 사선이 먼저 올 것 같아요. 오른쪽 큰 발판에 둘 다 해결합시다. 엄마 위치 더 들어오면 안 돼요 여기서. 아이고 이거 맞아도 괜찮고.
좋은데?
아이고.
아, 좋은데?
이제 권능 와요.
네.
올라가서 haze. 점프. Haze.
이거 위로 올라오셔야 돼요.
점프 한 번 더.
아이고.
아이고.
어, 왜 떨어져, 왜 떨어져, 이게, 와. 아.
안 좋아.
아.
빼죠, 빼죠, 빼죠. 아, 되나?
네, 살짝 빼도 돼요.
네.
빼는 게 나아.
더블, 더블, 더블. 더블.
하는데 발판 이쁘니까.
와, 이거 뭐야, 레이저.
걸지 마시고 왼쪽으로 사선 옵니다 이제.
빼요, 빼요.
아이고.
아, 아 썼는데 가져.
아우 야 이게 말도 안 되네.
썼는데 씹혔네.
아니.
아니.
불독 테크아웃.
이거 들어갈게요.
어, 방금 아웃됐어요. <laughs> 블루님 조심.
Fountain 깔아놨어요.
이제 haze 없어요. 뛰어다녀요.
네, 슬로우 없고요. 잠깐만요. 권능 시간이 삼 공 공.
왼쪽 큰 발판.
네.
지금부터 십 초 안에 권능.
아.
맞아 죽었다.
칼린이 왼쪽으로 빠져요.
네.
저 왼쪽
칼린이 왼쪽으로.
왼쪽으로 할게요.
아, 나갔어요.
먼저 왔다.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나이스.
어, 발판 잘 떨어졌고.
음.
저거 meteor 위에 부딪히면 바로 위로.
이거 이번에 딜 올릴 거죠?
네, 바로 하면 되긴 하는데.
올려야 되는데.
잠깐만요. 저희 파괴해서 천, 아, 천천히 들어갈게요.
빨리
오케이.
더블.
더블.
힐 드렸어요. 어? 왜 안 드렸어? 잠, 아유.
아, 이거
올릴게요, 천천히.
곧 사선 떨어집니다.
오른쪽, 오른쪽 발판.
해결할게요.
사선 생각.
사선 왔고.
Fountain 지금 깔아놨어요.
더블.
네.
더블, 확인.
파컷으로 어그로 주세요. 건마 들어오면 안 되거든요. 아, 어그로 잘 잡았고.
아, 눌렀는데.
아이고.
씨.
까비 까비.
아, 날아다니네.
<clears throat> 십 초 안에 권능 옵니다.
오케이.
권능 생각 오른쪽 큰 발판에서 권능 해결할게요.
무적기.
아, 씨. 미들존까지 거의 풀이었는데.
무적기.
오케이, Kali님 이제 알아서.
어, 야, 이렇게 안 보이냐, 씨.
사선 떨어지고.
저도 나왔어요.
아이고.
와,
아, 이거 진짜 힘드네. 피씨방에서 하니까.
숑님 혼자 남으신 건가?
이번 거는 사선 먼저 오고 나서 권능 옵니다.
네.
십 초 정도 여유 있게 남았어요. 지금부터 사선 떨어져요. 사선 지나가고 나서 권능 보러 왼쪽으로 빠집시다.
어, 오른쪽 발판.
아이고, 오른쪽 큰 발판. 이제 혼자 남으면은 오른쪽 큰 발판도 위험해요.
아.
언제 어떻게 그러니까.
점프를 잘 해줘야 돼서.
차라리 왼쪽 빼는 게 더 안전할 수도 있어요.
무적기?
지금 포탈에서 위키하고 바로 그냥 오른쪽 엔터하면
편해질 수 있는데.
어우야, 어우.
오.
안전하긴 해요.
사선 떨어지고.
파운틴 아직 남아있어요.
아, 저항.
천천히.
안 돼!
의지?
오.
오,
오.
딱 끝나긴 했는데, 파괴가.
<clears throat> 이번 것도 권능 다음 사선 와요. 모르겠다. 사선이 먼저 오려나? 이번 거 애매해요. 그냥 받아들이는.
네.
운명이에요. 파이팅.
이번 거 너무 타이밍이 겹친다.
<laughs>
지금부터 십 초 안에 권능, 그리고 오 초 안에 사선.
어우, 빡센데, 이거?
사선이 먼저였고.
없네. 없네.
네, 권능.
어우, 나이스, 정말.
이제 떨어집니다, 권능. 아이고, 한참 엄청 걸려.
이거 왼쪽 포탈 좋아요.
십오 초 꽉꽉 채워가지고 쓰네.
<laughs> 잘 피하시는데?
한번 잡아주고 좀.
권능을 쓰고 나서 팔십 초 뒤에 쓰는 건 처음 보네.
위로, 위로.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아니, 뭐지?
나는 권능 이렇게 밀리는 거 처음 봐.
달려다, 달려가, 달려가.
<laughs> 팔십 초.
이러고 meteor 바로 올 거 아니야. <laughs>
메테오, 아.
네, meteor 바로 옵니다.
와, 이럴, 이런 타이밍이 나올 수가 있네. 일단 올라가서 피하고 이런 거 그냥.
네.
위에서 피하고.
극딜, 극딜 한번 보여주세요.
제 극딜이요? 제가, <laughs> 제가요?
제가 어제 해봤거든요.
리퍼 키셋이 안 올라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아무튼 제가 어제 해봤는데 빡세긴 하더라고요. 뭔가 내가 하던 플레이 방식이 아니라 그런가. 비숍 이거 극딜 개사기인 게 본인 딜 넣는데 피까지 차요.
아. 벤제스키라는 말씀이시죠?
사선 옵니다.
아니, 네.
<clears throat> 사선 오고 지나가면서 권능.
어?
오,
어?
이제 권능 와요. 권능.
무적.
무적기.
계산해서 날라가셨네 이거.
아.
네. 빅뱅으로 갑자기 바뀌었는데요? 밴드도 빅뱅이 나가나요?
아. 아!
아이고.
사선 와요.
이 정도면은
검마가 원래 죽으면 제자리에 살아났나?
저기 발판 있어요? 아, 근데 안 하는 게 낫겠다.
가운데서 살아나야 되네.
어.
Fountain, fountain.
네.
어.
아, 친아야, 그거 이거 사람들 있는 데서 말하면 안 된다니까. 이제 다 공개되잖아, 그렇게 하면.
아, 이때.
어. 아니야, 리트님도 들려.
응?
다 들려.
그, 그 이제 검마에서 비석이 세워지는 거는
오. 뭐지?
잘 피하시네. 끝에.
고수라니까요, 이분. 리트님 그거 아세요? 프레이 죽으면 꺼지잖아요.
네.
유지시킬 수 있어요.
바로 살아나면 유지되나요?
네.
아.
제가 발견했
아, 이게 맞네.
와, 개빡쳐.
아, 의지가 두 개가 있었네. 아, 못 봤네.
이게 발견은 제가 일단 했는데 이게 약간 공개적으로 뭔가 알려지면은 너프 먹을 것 같, 그 패치될 것 같아서 사람들한테 공개는 안 하고 있어요.
어, 괜찮아요. 제가, 제가 아는 비숍은 전부 다 제가 불독으로 자전시켜가지고 알려줄 사람이 없어요.
아.
아니, 뭘 본 거지, 방금?
어제 제 거 본 그게 음. 있는 것 같은데요? 고수인데 지금? 지금 피통 한번 봐요.
슬슬 권능, 권능 올지도?
지금 빅뱅 열심히 갈겨서 이만큼 깠어요. 한번 보세요. <laughs> 빅뱅 딜 이 정도예요. Kali님.
아, 지금 못 봐요, 저 방송.
권능 왔다.
이제 봐요, 이제 봐요. 어때요? 본인 빅뱅 나오면 딜이 이만큼 나와요. 그냥 스택만 쌓으면 된다는 거 알으라고.
살아.
와, 이거 어떡하냐. 와.
검마 시간을 잴 때 항상 생각하는 건데 이 사선을 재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사선은 그냥 적당히 네, 올 때 되면 오는 거라.
올 때 되면 오는 거 아닌가?
그럼 권능도 사실 그런 마인드라.
어, 그쵸. 권능은 근데 확실히 이제 약간 초행이면은 왼쪽으로 빠지고 안 빠지고 그 콜 해주는
거의 클파
아!
게 중요해서 불러주는 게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사선은
아이고.
음, 맞죠.
너무 지멋대로 와가지고.